오늘도 낚시를 갈 건데요. 오늘은 낚시를 조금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골프를 치려고 해요. 골프랑 낚시 둘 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일단은 먼저 새우를 잡을 거예요. 새우 많이 잡았으니까 미끼로 이걸 쓸 거예요. 이제 작은 물고기를 잡았으니 이걸 미끼로 쓸 거예요.
지금 작은 물고기 두 마리를 잡아서 미끼로 쓰고 있어요. 여기에는 사실 참돔도 나오고 킹피쉬도 나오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은 큰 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낚시 오면 좋은 점은 여기는 사실 낚시를 실패해도 경치가 좋아서 사진 찍기도 좋고 오늘도 물고기를 못 잡고 돌아갑니다. 처음 작전대로 새우를 잡고 새우로 작은 물고기까지 잡았는데 작은 물고기를 미끼로 써서 큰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던 것은 실패. 내일 또 낚시 가봐야 되겠네요.
새우를 잡아서 그걸 미끼로 해서 작은 물고기를 잡았는데 그걸로 큰 물고기를 못 잡았어요.
내일 또 할까? 오늘은 낚시가 잘 안 돼서 골프를 치러 왔어요. 여긴 바로 옆에 있는 골프장인데 오늘은 골프를 치면서 또 놀아보겠습니다.